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찾아가시는 방법은 오직 말씀. 네, 안녕하십니까. 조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1계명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예배의 대상이시다라는 것을 함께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제 2계명인데, 우리 지난 시간에 1계명과 2계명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1계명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거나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들을 만들거나 섬기는 것, 그것을 금하는 계명입니다. 2계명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 하나님을 만들어서 소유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피조물로 표현하지 말라라는 계명이라고 간략하게 말씀드렸었습니다. 오늘 이제 그 2계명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계명의 핵심을 위해서 우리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96문답을 잘 봐야 됩니다. 96문답은 이렇게 묻습니다. 질문을 보십시오. 제2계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을 있습니다. 시작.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을 형상으로 표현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의 말씀에서 명하지 아니한 다른 방식으로 예배하지 않는 것입니다. 즉, 이 계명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가라는 것을 가르치는 계명입니다. 1계명에서 우리가 예배의 대상을 분명하게 확인했다면 이제 그 예배의 대상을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데, 그게 2계명에서 가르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예배하면 될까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에 따라서 예배하라고 가르치셨고 그걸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어떻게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일까요? 여기로 바로 넘어가기 전에 왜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어내지 마라, 표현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셨는지, 그것을 왜 금지하셨는지에 대해서 먼저 좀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97문의 질문을 보시면, 그렇다면 어떤 형상도 만들면 안 됩니까? 라고 묻죠. 97문의 답은 굉장히 중요한 지침입니다. 답이 좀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태로든 형상으로 표현될 수 없고 표현해서도 안 됩니다.
피조물은 형상으로 표현할 수 있으나 그것에 경배하기 위해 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데 사용하기 위해 형상을 만들거나 소유하는 일은 금하셨습니다. 이 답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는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방식에 관한 것인데 이 세 가지만 핵심적으로 살펴보자는 겁니다. 하나님을 형상화해서는 안 되는 이유, 그 첫 번째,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이 영이시다라는 말을 여러 다른 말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제한이 없으시다, 한계가 없으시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영이시다라고 요한복음 4장 24절에 분명히 선언했었죠. 이는 시간이나 공간이나 그리고 능력에 있어서 제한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런 한계가 없는 분을, 제한이 없는 분을 어떤 형상으로 만들어서 표현한다, 그리고 그 형상을 하나님이라 부른다, 이것은 제한이 없으신 하나님을 제한된 무언가로 바꾸어 버리는 것입니다. 아무리 멋지게 조각했다 해도, 아무리 좋은 재료를 사용했다 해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 또 움직이지 못하는 것으로 표현한다. 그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이 되지 못하게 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형상화해서는 안 되는 이유 두 번째, 하나님은 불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형상으로 표현하여서 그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순간 불변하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변하는 것으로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변하다는 것을 금으로 표현 가능할까요? 다이아몬드면 되겠습니까? 아무리 가치 있는 것, 인간이 생각하기에 변하지 않을 것 같은 것도 닳거나 깨지거나 열이나 충격에 변형됩니다. 어떤 피조물도 불변하지 않습니다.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죠. 때문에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는 그 불변하신 영원하신 분을 표현할 수 있는 피조물은 없습니다. 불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신뢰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형상화해서는 안 되는 이유 세 번째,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멋진 조각상, 아무리 잘 그린 그림이라 해도 죽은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표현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게 가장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귀하다고 여기는 그런 것들 다 좋은 것이지만 이거 전부 다 죽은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정반대에 있는 것들을 성경은 우상이라 부릅니다. 시편 115편 5절에서 7절에 의하면 우상은 죽은 것이라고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죽은 것, 생명이 없기에 헛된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형상화한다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죽은 존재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 형상화해서는 안 되며 그럴 수도 없습니다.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형상화할 수 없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제한이 없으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불변하신 영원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을 형상화할 수 없는 핵심적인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어떤 조각으로 새겨서 만든다, 형상화한다? 그것은 하나님을 피조물과 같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와 같다, 나와 같은 피조물이다. 하나님이 창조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같은 피조물이다. 이런 말과 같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형상화하지 말라라고 하신 계명에는 하나님의 애타는 사랑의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얼굴을 만진다고 해봅시다. 제 얼굴을 만진다는 거예요. 막 세네 명이서 제 얼굴을 막 만져요. 어떤 친구는 호랑이 같아요 이러고, 어떤 친구는 돼지 같아요 이러고, 어떤 친구는 뭐 하마 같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기분이 나쁠까요? 안 나쁠까요? 기분이 나쁘죠. 왜 기분이 나쁠까요? 저보고 돼지라 그래서, 하마 같다 그래서, 뭐 호랑이 같다 그래서 기분이 나쁜 것입니까? 기분이 나쁜 이유, 다르게 말해서 안타까운 이유는 저의 얼굴을 만진 그 친구들이 저를 저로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에 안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러십니다. 하나님을 형상화해서 섬긴다는 것은 사랑하는 자기 자녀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지 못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그대로 그 전부를 바르게 알려주고 싶으신데 하나님을 만들어서 섬긴다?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피조물들이, 그런 형상들이 그런 사랑을 알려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형상을 만들어서 섬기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왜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어서 섬길까요? 여러분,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이 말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증거를 원하죠. 눈에 보이면 왠지 안심이 되기 때문이죠. 누구를 위해서 만드는 겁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만드는 겁니까? 아닙니다. 나의 불안을 해소하고 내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에서 이 두 번째 계명을 이렇게 선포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도 이 두 번째 계명을 시작할 때 분명 하나님께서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상이란 하나님을 형상화한 것을 이야기하죠. 이 우상이, 형상이 너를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아무리 귀한 재료를 사용했다 해도, 아무리 멋지게 표현했다 해도, 때로는 그 형상과 어떤 그림에 자기의 신앙심을 담았다고 말해도 그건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닙니다. 그것들은 모두 사람 자신을 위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20장 5절에서 하나님을 형상화해서 섬기려는 자들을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로 정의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제 이 계명이 가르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방법, 그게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라는 이 질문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십계명을 받았을 당시의 예배, 그때로는 제사죠. 그 상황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사의 목적은 뭐죠? 제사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화목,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회복하는 것이지요. 다르게 말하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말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만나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방법은 무엇이냐? 이 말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만나주시는 방법이 무엇이냐는 바로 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만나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나주시죠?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서 만나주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만나시는 방법은 사실 딱 한 가지입니다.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자기 백성을 만나십니다. 그 말씀을 법 형태로 주신 게 율법이고, 사도 요한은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라고 선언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것이죠. 바로 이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찾아가시는 방법은 오직 말씀. 이것을 잘 정리하여 가르친 문답이 98문답입니다. 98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렇다면 교회에서는 평신도를 위한 책으로서 형상들을 허용해서도 안 됩니까? 앞에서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든 표현하면 안 된다, 그럴 수 없다라고 가르치니 평신도를 위한 책, 그러니까 성도에게 성경을 교육하기 위한 교육용으로도 형상이 안 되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답을 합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지혜로운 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말 못하는 우상을 통해서가 아니라 그의 말씀에 대한 살아있는 강설을 통해 가르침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방법은 오직 하나, 그의 말씀에 대한 살아있는 강설입니다. 여기에서 말씀에 대한 살아있는 강설은 두 가지인데요. 보이는 말씀과 들리는 말씀, 그러니까 설교와 성례, 이 성례는 세례와 성찬이 있죠. 이 두 가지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설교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만나시되 오직 말씀을 통해서 만나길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을 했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어떻게 예배하라고요? 영과 진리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지도와 인도하심을 따라서 진리 곧 말씀으로 예배하라 라고 가르친 겁니다. 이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 의하면 살아 역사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은 지금도 하늘에 살아계시며 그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고 계신 것이죠. 이런 점에서 우리는 성경 교육, 신앙 교육을 재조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의 다른 것에 대한 교육이야 자료가 있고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으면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을 가르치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그림으로, 어떤 자료로 보여주기 시작하면 배우는 자들은 하나님을 떠올릴 때 그 그림을 떠올리게 되고 그 형상을 떠올리게 되고 영화를 봤다면 그 배우를 떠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아니라 그 그림과 형상과 배우들을 떠올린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바로 98문답이 말하는 하나님보다 더 지혜로운 채 하는 겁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림이나 형상으로 하나님께서 자기를 알리길 원하셨다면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초상화를 남겼을 겁니다. 사도들에게 예수님의 동상을 만들라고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기록하여 남기게 하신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믿음은 보는 것에서 난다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늘 보지 못하고 믿는 것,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믿음을 강조하지 보고 믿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기록된 말씀을 들려주십시오. 이것은 단지 우리가 교육할 때 어떤 교재를 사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십계명을 받기 전에 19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전체와 언약을 맺으십니다. 이 부분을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언약, 이 사랑의 관계를 하나님께서 맺으시고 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주신 명령이 십계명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 백성으로 살도록 그 정체성을 깨닫고 유지하며 살게 하는 게 십계명인데, 그럼에도 2계명을 어긴다? 금하셨음에도 어떤 형상을 만들고 그림을 만들어서 이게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가르친다? 여러분, 이것은 언약을 파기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 아닌 내가 생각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다는 교만이죠. 하나님을 내 손 위에 올려두고 내 마음대로 조종하려는 악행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뜻에 따라 통제하기 위해 우상을 만든다는 겁니다. 방법이 달라지니까 목적도 달라지죠. 방법이 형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것이 되어버리면 목적도 나의 유익을 위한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들려주는 일에 우리는 조금 더 힘을 내야겠습니다. 그러면 유치부나 초등부에서 사용하는 그런 교재, 그 안에 있는 그림들, 그런 거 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어떤 형태로든 표현할 수 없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피조물들은 죽은 것이고 또 살아있다 해도 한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살아있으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있다면 그 존재를 통해서 예배해도 될까요? 당연히 됩니다. 성경은 그런 존재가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살아계시면서 하나님을 완전히 표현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인간에 대해, 사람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라고 성경은 계속 거듭해서 말을 합니다. 이 구절들은 예수님이 분명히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의 형상이시다라고 증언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완전히 보여주셨죠. 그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까? 자기 머리카락 보라고, 자기 눈 색깔 보라고, 아니면 자기가 입고 있는 옷 보라고 그렇게 하셨습니까? 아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다 라고 표현했죠. 그러니 말씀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그 말은 하나님을 완전히 보여주시는 말씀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님의 지도를 따라 예배하는 것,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인 우리를 만나시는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는 방법도 예수님밖에 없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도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2계명을 요약하겠습니다. 2계명은 예배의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는 계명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1계명이 가르쳤고, 그 예배의 대상에게, 그 사랑과 감사의 대상에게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하느냐, 어떻게 예배해야 하느냐를 2계명이 가르칩니다. 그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2계명은 어쭙잖은 형상들을 다 치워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가짜 형상들 말고 진짜 형상이신 예수님을 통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배하라는 겁니다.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을 표현하려는 것, 하나님을 형상화하려는 것, 하나님께서 그것을 금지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의 방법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십자가를 놓고 거기에 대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그림에 대고 기도하기도 하죠. 그분들의 마음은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마음과 의도에 맞게 방법도 잘 갖춰지면 좋겠죠? 십계명은 구원받은 자가 구원받은 자로 살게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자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나는 너의 하나님, 너는 나의 백성이라는 이 사랑의 관계, 언약의 관계, 이 언약을 맺으셨고 우리를 그 언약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주신 방법이 십계명입니다. 어떤 분들은 중심이 중요하지 않느냐, 내면이 중요하지 외형이 뭐가 중요하냐라고 반문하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예배하는 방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적입니다. 그 모든 순서가 성경을 따라야 하며 모든 요소가 성경적이어야 합니다. 오직 말씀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성도의 전 삶에 일어나야 하는 예배자의 예배 방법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3계명, 우리 예배의 대상에 대해서 알아봤고 예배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이제 예배자의 태도, 마음, 여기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